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인천국제공항공사 취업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단칼에 뽀개기 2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첫 번째 시간에는 채용 개요를 한번 분석해 봤습니다. 네, 아주 중요한 몇 가지 꿀팁을 드렸습니다. 혹시 기억이 안 나시면 앞편으로 나명찬TV 62편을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63편 응시 자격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된다?
첫 번째, 홈페이지 서치.
네, 일단 응시 자격은 채용 공고 홈페이지를 반드시 봐야 됩니다.
아, 더 자세히 나오니까요?
아, 그러면 어떤 자격이 있는지 아주 자세하게 해놨습니다.
웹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네.
여기에는 고졸 출신도 가능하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불가능하지 않다. 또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어떠한 제약도 없다는 게 인천국제공항공사 인턴직 채용에 아주 매력이 있는 겁니다.
블라인드 채용.
블라인드 제약 좋습니다. 네, 그 다음 한번 또 읽어봐 주실까요?
고졸자 10% 채용.
네, 쭉 더 읽어봐.
검정고시 대학 중퇴자 가능.
네,
재학, 휴학, 수료자 불가. 이렇게 써있네요.
네. 여러분, 요런 자격 제한을 잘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70명 요번에 뽑는다고 했죠. 그 중에 10%인 7명을 고졸자에 한해서 뽑습니다. 고졸자는 아무런 지원 제한이 없습니다. 고졸자는. 자, 내가 고졸로 지금 현재 놀고 있어. 나이가 50이야. 나 지원 대상이 될까 안 될까? 될까 안 될까?
할다.
된다.
응.
내가 지금 할머니야. 지원 될까 안 될까?
된다.
된다.
근데 될까 진짜? <laughs> 아, 능력만.
능력만 입증하면 됩니다. 네, 당연하죠.
아, 그 능력 입증하는 걸 알려주셔야 되는데,
그건 자소서에서 아, 네.
아, 너무 뜸인데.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참겠습니다.
네. 아무리 바쁘다고 해도 네, 우물가에 가서 흉룡을 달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근데 또 하나, 박사님, 대학 중퇴자 가능이라는 건 대학을 다니다가 그만둔 사람은 또 가능하다.
네네. 네. 네. 가능하다 이거죠.
아, 그럼 대학자로 가능해지는 거야?
아니죠. 아니죠. 중퇴니까 고졸자로 가능하다는 거죠.
아, 그 고졸자로. 아, 근데 고졸자 10%에 들어갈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현재 내가 휴학한다, 뭐 이런 사람들, 이제 곧 수료한다, 이런 사람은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예. 재학하고 휴학 뭐 이런 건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죠. 합리적이다.
그렇죠.
예, 합리적이에요. 예.
정말로 대한민국의 모든 젊은이들이 가고 싶어하는 1등 공사답게 정말로 합리적으로 조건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합리적입니다.
자, 우대사항 한번 설명해 드릴까요?
우대선 국가보훈 대상자, 그리고 자격증 보유자, 총 68개, 컴알, 컴퓨터 활용 2급, 뭐 이렇게 써 있나요?
네. 네. 네.
그리고 어학 스피키 성적 보유자, 장애인, 저소득층.
네, 또 보유자. 지금 염동희 손께서 또박또박하게 읽었는데 조금만 제가 부연 설명드리면 국가보훈 대상자.
음, 음.
네. 내가 나라를 위해서 뭐 몸 바쳐서 이런 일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하지만 아버지가 국가보훈 대상자인 경우는 의외로 많습니다.
음, 음. 아, 그렇죠.
그런 분들은 이 우대사항에 해당이 되니까 여러분들 뭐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음,
주저하지 마시고 응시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저의 매력, 저의 마력 같은 서치 능력, 바로 이것입니다.
음, 음, 음,
자격증 소지자 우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음,
저는 그 인천국제공항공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클릭을 해서 다 세어봤습니다.
음, 음,
총 68개 자격증을 나열해 놨습니다.
음.
더 놀라운 건 이 68개 자격증을, 그럴 일은 없습니다만 누가 68개를 다 가졌다?
네. 음.
다 가점해 줍니다.
오, 가점을.
하나 가진 사람하고 두 개 가진 사람하고 다섯 개 가진 사람 가점 점수가 틀리다는 거죠.
그렇죠. 똑같이 보지 않는다. 아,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이 가질수록 유리하다. 그 중에 많은 자격증 중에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가지고 있을 만한 자격증이 다른 컴알.
음. 컴퓨터 활용 2급. 저희 아이들 있어요.
맞습니다.
예.
이렇게 아이도 쉽게 딸 수 있는 컴알, 네, 그 컴알 2급조차도 우대해서 가점을 준다는 겁니다.
<laughs> 초등학교 6학년에 예, 있습니다. 예, 예.
얼마나 매력이 있습니까?
그리고 좀 컴활 2급 저거나 이런 거는 내일 배움 카드라고 해갖고 국가에서 또 이렇게 80% 지원해줘요.
지원도 해주고요.
예, 학원만 다니면 됩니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내일 배움 체험 공제 또는 카드는 네, 뭐 여러분께서 직접 서치해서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어학 성적 보유자에 대해서 우대를 해준다. 아무래도 국제공항공사니까, 인천국제공항공사니까 아무래도 네네, 어떤 언어라도 상관없습니다.
네. 좀 영어나 뭐 이런 거를. 예, 예. 아, 그거 합리적입니다.
네네.
예, 예.
그래서 그 어학 성적 보유자, 또 더더군다나 감사한 거는 혹시라도 장애가 있으신 분들, 장애인이라고 해서 도리어 점수를 불리하게 주는 게 아니라 가점 처리를 한다는 겁니다.
가점을 하네.
저소득층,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저소득층이라면 여러분의 잘못입니까?
음. 맞습니다.
아닙니다. 이 사회의 잘못이고, 그리고 혹시라도 부모님이나 재산을 잘 형성하지 못하신, 하지만 열심히 사셨기 때문에 그렇게 재산이 좀 적은 분들이라고 해서 인천국제공항공사에서 점수를 낮추는 게 아니라 도리어 가점을 줘서
미래를 밝게 좀 보여주겠다는 말이네요.
해주겠다는 겁니다.
공공성이 좀 있네요.
그러니까 공사죠.
아, 맞네.
이해되시죠?
공공성을 가져야만 공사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어.
아주 우리 그 염동희 손께서 <laughs> 명쾌하게 공사에 대해서 공공성을 가지고 있구나.
아니,
그러다 보니까 네, 때로는 몸이 좀 불편하시다고 해서, 때로는 소득이 좀 적다고 해서 그분들한테 움츠러들거나 기회를 안 주는 게 아니라 도리어 더 가점을 준다는 거.
가점을.
자, 그러면 제가 아마 앞전 시간에 잠깐 빼먹은 것 같은데 지역인재 제가 한번 지난 시간에 얘기한 적 있죠.
있죠. 지방대.
네, 지방대 대략 한 36%를 채용한다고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지방에 있는 예를 들어서 국가보훈 대상자거나 장애인이거나,
자격증이 5개 이상 갖고 있거나.
아닙니다. 하나만 있어도 됩니다.
아, 근데 여러 개를 가질수록 좋으니까.
네네, 자격증이 있거나 또는 저소득층이라고 분류되는 사람은 상대적으로 유리할까요?
예.
불리할까요?
유리하죠?
유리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생각에 폭을 활짝 여시기 바랍니다.
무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취업을 단칼에 뽀개드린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바로 이런 겁니다. 취업을 설명하는 그 조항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그곳에 답이 있다는 겁니다.
마치 될 것 같은 느낌이 저도 막 드는데?
그럼요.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상황도 블라인드 채용합니다. 단 가점 항목은 충분히 가점을 준다는 거.
그렇죠.
그러니까 매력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우리 네,
유의사항이 있네요. 자기소개서 항목별 최소 분량 200자는
미달을 하는 경우 안 된다는 겁니다.
안 된다.
여러분, 에이, 누가 200자밖에 못 쓰겠어? 이렇게 생각하시겠죠? 아닙니다. 제가 대학에서 수많은 아이들을 지도해 보면 200자 엄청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인천국제공항공사는 700자 이내로 limit를 정해놨습니다.
맞아요. 아, 200자 이상 700자 미만.
그렇죠.
아, 너무 장황했어도 안 되네.
700자 넘어가면 안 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물론 700자 넘어가게 쓰진 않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700자를 넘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연애 편지 이렇게 하나 이게 A4 있으면은 몇 자 정도 되나요?
제가 볼 때 A4 용지로 뭐 글자 크기에 따라서 틀리겠습니다만, 네, 아주 깨알같이 가득 좀 적당한 크기로 적으면 네, 그게 한 700자에서 1000자 정도 됩니다.
아, 아, 그렇습니까?
네, 그래서 A4지 한 장 쓰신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아, 저는 썼습니다.
그건
연애 편지라.
옛날 얘기고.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게 필요한지 한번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험기술서, 건별 300자 이내, 예, 경력기술서가 아님.
네. 네. 경력기술서가 아니라는 거, 남영찬 박사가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 뭐지? 아, 이건 써있지 않았지, 않은 걸.
그렇습니다.
거기서 뽀개기를 또 하신 거구나.
당연하죠.
아, 예.
당연하죠.
이게 꿀팁입니다.
네.
예, 예.
자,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취준생 여러분, 여러분, 여기서는 경력, 인천국제공항공사는 경력 기술서가 아니라 경험 기술서입니다.
예. 예. 아, 경험. 맞네.
이제 금방 이렇게 세상에 여러분이 얼마나 많은 경험을 했겠습니까?
<laughs> 아.
경력기술서 하면 골치 아파집니다.
그렇죠. 그럼 라이센스가 필요한 건데.
당연하죠. 어디서 근무했다는 그 경력이 반드시 인증이 필요합니다.
인증.
근데 경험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경험을 가지고 어떻게 이 경험기술서 안에 녹아낼 거냐. 그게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단칼에 뽀개드리는 비법을 알려드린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당연해. 맛을 내주신다.
그렇죠.
아.
자, 여러분 경험 정말 많이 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여러분의 경험 뭐가 있을까요? 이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가장 중요한 경험 좋습니다.
학교 간 거.
첫째, 진학입니다.
그러니까 학교 가서.
자, 진학 가서 또 친구들하고 무슨 일 있죠? 경험.
취미 활동도 하죠.
취미활동하죠.
노래도 부르기도 하고,
동아리 하죠. 또 뭐 하죠? 여행 가죠.
예. 여행 가죠.
또 시간 날 때
여행도 가고, 알바도 하고, 예.
알바도 하고, 가장 남영찬 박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봉사활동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봉사활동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자, 기업은 이기적인 사람을 좋아할까요? 이타적인 사람을 좋아할까요?
이타적인 게 좋죠. 왜냐면 그래야 더 일을 많이 할 것 같으니까.
화합이 되니까. 그리고 화합이 돼.
예, 화합이 되니까.
다 자기 목소리만 내면 맞습니다.
공동체가 안 되지. 응.
드디어 이제 공동체 얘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기업도 공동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에서 인재를 뽑을 때 절대 이기적인 사람 뽑지 않습니다. 이타적인 사람을 뽑는 거죠. 그러면 당신이 얼만큼 이타적이야? 뭐로 측정할 수 있죠?
아까 한 자기소개서?
그 자기소개서 어떤 내용으로 검증받을 수 있죠?
그런 방법을 알려주셔야죠.
그래서 단칼에 뽀개드리는 게 바로 봉사활동입니다.
<laughs> 네, 알려줘야죠. 아.
자, 봉사활동 하신 경험이 없어. 그러면 여러분 혹시라도 헌혈하신 경험이 있을까요?
있죠.
좋습니다. 헌혈, 이타적인 행동입니다.
네. 아, 역시 박사님 맛을 내주는구나.
혹시 여러분, 나는 헌혈도 안 하고 나는 봉사활동도 안 했어.
그건,
난 정말 어찌 보면 나만 나 위주로 살았던 것 같아.
네.
혹시 여러분 지하철 타시거나 버스 타셨을 때 여러분
네.
나 자리 양보 한 적 있어.
자리 양보.
예.
이것이 바로 이타적인 행동입니다.
아, 이거를 근데 그게 과연 좋은 걸로 이렇게 미안하, 아, 이걸 부끄러운데 좀?
아, 그렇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이 만약에 봉사활동이 있고 헌혈도 뭐 몇십 번 했다 이러면 얼마든지 그걸 가지고 어필할 수 있습니다만, 그것조차 안 했는데 나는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마다 항상 자리를 양보했다.
예, 예. 예. 음.
그거 100% 이타적인 행동입니다.
근데 그걸 이탈 만나게 어떻게 표현해요?
어떻게 표현할 거냐.
음.
한 번 했다.
음.
띠, 별로 매력 있지 않습니다.
음.
또 여러분은 한 번만 할 뿐이 아닙니다.
음. 아, 이거 안 했겠죠. 한 번만 했겠어요.
계속해서 하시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 있었던 사례를 쭉 적어보시고 최근 일주일 사이에 잘 생각이 안 나.
음. 음.
최근 한 달 사이에, 최근 6개월 사이에, 최근 1년 사이에 여러분이 자리 양보한 걸 따져보면 횟수가 상당할 겁니다.
음. 네. 음.
그래서 그런 걸 한 줄 한 줄 적어가면서 나는 이러이러한 행동을 보였기 때문에 비록 봉사활동이나 아주 커다란 이타적인 활동은 못했습니다만 저의 기본적인 소양은 이타적인 행동을 하기에 충분하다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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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자기를 충분히 설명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왠지 부끄러워.
아,
그 자리온.
여러분 절대 부끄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우리가 경험기술서를 쓴다는 거는 내 자랑을 표현해야 됩니다. 아, 저는 이래서 부끄럽고 저래서 부끄럽습니다.
음.
이러면 경험기술서 쓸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죠.
그게 아니라 아주 작지만 여러분들 경험과 여러분들 경험이 아, 나는 이타적인 행동을 했다고 생각할 수 있어.
음. 음.
이런 거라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음.
여기 이 이타적인 거는 너무나 중요한 항목이기 때문에 저희가
음. 음. 이게 진짜 완전히 또 단칼에 그 단칼이었구나.
단칼에 뽀갤 수 있는 거죠. 맞습니다.
그거를 많이 안 갈아서 문제인 거지.
그렇죠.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나는 이타적인 행동을 잘 못 찾겠어. 고민하지 마십시오. 다음 편에 단칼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타적인 행동 정말 취준생 여러분들의 중요한 키워드가 될 겁니다. 자, 우리 당신 멋져 한번 외쳐드릴까요?
아, 해죠, 당연히.
시작 한번 하시죠.
당신 말고 정말 최고.